자, 남학생과 여학생 비율이 3대2인 어느 학교. 그럼 3대 2인데 인원은 안 밝혔고 조사했더니 결과가 다음과 같다. 남학생의 4분의 3이 안경을 착용했다. 그 남학생의 4분의 3이 안경을 착용한 거고, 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학생의 2분의 1은 여학생이다. 안경을 착용한 학생을 임의로 택했을 때, 그럼 이걸 마치 뭐 A처럼 할까? 그 다음에 얘가 남학생의 확률 구해라 이렇게 얘기하면 얘를 B처럼 생각을 하자. 오케이? 예. 그렇게 되면 표시하긴 표시했지만 이런 거 조금 헷갈리면 괜히 A, B 그러지 말고 안, 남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돼. 알겠어? 무슨 얘기냐면 약간 지금도 그런 거 습관 들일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자꾸 A, B, A, B 하다가 그 문자 때문에 헷갈리지 말고요. 자, 그럼 표를 작성하면 얘를 지금 아무것도 안 나와 있으니까 이럴 때는 표를 작성하는 게 좋아. 알았어? 오케이? 예. 그래야지 더 깔끔하게 머릿속 정리됩니다. 그래야지 왔다 갔다 안 하면서 좀 깔끔한 풀이가 가능해. 그러면 안경을 쓴 경우고, 얘는 안경을 그럼 안 쓴 경우가 있지. 오케이? 항상 어떤 거냐면 서로 여섯 건 관계에 있게 돼. 항상 모든 게. 그 다음에 남자애들이 있으면 남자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자애들이 있는 거야. 그러면 전체 인원이 아니고 이게 여기가 3대 2라고 했으니까 그럼 전체를 또 뭐 5분의 3, 5분의 2 이렇게 뜯는 거는 분수가 나오니까 좀 안 좋으니까 그럼 이때 남자의 총합은 3A로 두면, 그러니까 양변에 AA 곱해서 여기다 2A 이렇게 두는 게 조금 현명한 방법. 그럼 여기 총 합계는 얼마가 되냐면 5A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이제 가번의 첫 번째 해석, 이게 은근히 이게 생각보다는 좀 까다로울 수 있겠다. 남학생의 4분의 3이 안경을 착용했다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럼 이렇게 세팅을 하면 실제 남학생의 인원을 3A로 잡았기 때문에 그럼 이거에 얼마가 되는 거냐면 4분의 3배에 해당되는 거, 3A의 4분의 3배에 해당되는 게 안경을 쓴 학생들의 수가 되는 거죠. 그럼 선생님 어떻게 돼요? 라고 하면 4분의 3이니까 4분의 1에 3A가 되는 거지. 그럼 4분의 3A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런데 안경을 쓴 애들, 착용하지 않은 학생들의 반이 여학생이라고 했으니까 그럼 서로 반이라는 얘기는 이것과 이것이 서로 어떻게 되는 거야? 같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 오케이? 예, 그러면 여기가 4분의 뭐가 되는 거냐면 3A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4분의 3A를 빼면 4분의 8이니까 4분의 5A가 나오게 되는 거죠. 괜찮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래서 얘하고 얘를 더하면 4분의 9에다가 5가 되는 거니까 4분의 14에다가 2분의 7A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 요거는 4분의 3에 4분의 3이니까 4분의 6 되면 2분의 3A 이렇게 나오네요. 괜찮죠, 여기까지? 예. 그러면 안경을 착용한 학생을 임의로 한 병 선택했다. 그러면 말이 애매할 때는 그냥 여기다 안경 이렇게 쓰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리고 그 학생이 남학생, 그러니까 남학생. 그럼 안경을 착용한 학생 인원수 2분의 7A.
에다가 그 다음에 그 학생이 남학생일 확률. 그러면 그 학생이 남학생일 확률은 여기 남학생이면서 안경을 낀 학생들이니까 요게 되겠죠. 남학생이면서 안경을 낀 학생들. 오케이? 예, 그러면 4분의 9A가 된다. 약분, 약분. <coughs> 내항하고 외항 곱해서 정리. 그러면 4, 7에 28에다가 9, 28. 약분에 정리하면 14분의 얼마? 9. 이게 우리가 구하는 값이고, 그러면 답이 몇 번? 5번이 되겠죠. 이해했죠?